안녕 아블리들, 리아루아의 리아예요. 오늘은 몰래 간식을 먹는 재미있는 DIY 영상에 이어서 음식과 과자를 먹는 DIY 그리고 속임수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수업 시간에 음식을 먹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렇죠? 근데 이게 만약에 가능하다면 이런 재밌는 상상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 정말 배고프면 매점을 가거나 쉬는 시간에 먹거나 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가끔씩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학생 때 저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엉뚱한 생각에 잠겨봤는데요. 예전에 수업 시간 때 유난히 배고팠던 학생이었는데 그 때문인지 아이디어가 파바파박 나오게 되었어요. 그럼 재미있게 생각해본 DIY 그리고 속임수 영상 같이 보러 가요. 예! 오늘은 즐거운 학교 가는 날. 지금은 즐거운 여름방학이지만 난 계절학기를 들으러 학교에 가고 있다. 지금 폭염 때문에 난리도 아닌데 학교도 가고 장하다 장해. 아, 더워. 물론 진짜 즐거운 건 아니다. 내가 이렇게 더운 날 학교를 가는 건 다 이유가 있다. 바로 얼마 전의 일인데 그날의 기억을 떠올리면 마음이 아프다. 아, 리아 학생, 리포터가 이게. 아, 너무 형편없어.
교수님이 씨 뿌리기를 시전하셨다. 어떻게 할까?
안 돼, 막아야 돼. 그 학점만 받을 수 없어. 어떡하지? 아, 뭐야. 이 박스 뭐야?
선택지를 고르시오. 참고로 님은 선택권이 없음.
당당하게 C를 받는다. 소심하게 C를 받는다. 그냥 포기한다.
학교를 떠난다.
뭐, 뭐야, 선택지 왜 이래? 뭐 어떻게 하라고? 아, 고민되는데 뭐하지? 그래, 결정했어. 당당하게 C를 받는다. 아니, 정말 이 마지막 부분은 정말 형편없.
학점이 미쳐 날뛰고 있다. 효과는 참담했다.
아니, 그럼 선택지는 왜 나온 거야? 낙제만큼은 안 돼. 안 돼요. C라도 주세요. 계절학기에서 보자. 그때 리포터만 잘 써서도 이렇게 방학에 고생할 일이 없는데. 그나저나 배고픈데 이따가 수업 끝나고 뭐 먹지? 와, 다 맛있겠다. 계속 맛있는 거 상상했더니 배고파졌어. 배고파. 이봐, 너는 왜 자꾸 수업 시간에 배고파하는 거야? 모르겠어. 집중도 안 되고 배고파. 그럼 내가 좋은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지.
먼저 이렇게 껌을 준비해 줍시다. 저는 이렇게 하얗고 뽀샤시한 껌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필도 준비했는데요. 그냥 연필이 아니라 이렇게 지우개가 끝에 달려있는 연필을 준비했습니다. 이 끝에 지우개를 제거해주고 연필 끝을 에탄올로 소독을 해줄게요. 잠시 넣었다가 빼면 소독이 됩니다. 그리고 껌에 물을 살짝 묻혀서 살살 돌리면 이렇게 지우개 모양으로 만들어줬어요. 껌을 넣기 전에 이 껌 껍질을 살짝만 잘라줘요. 이렇게 찰싹 붙여서 연필 끝에 넣어주면 조금은 깨끗하게 쓸 수 있답니다. 이렇게 초간단 껌지우개 디아이와이는 완성! 평소에도 많이 사용하는 요 포스트잇. 이 포스트잇 사이에서도 눈에 잘 띄지 않는 눈속임할 수 있는 것이 있으니 바로 이 치즈! 치즈 껍질을 벗겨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줍시다. 슉! 그리고 그 위에 치즈를 한 장씩 올려줄게요. 구겨지지 않도록. 너무 두꺼우면 티가 나니까 저는 세 장 정도 겹쳤습니다. 그리고 포스트잇 크기와 비슷하게 잘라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나란히 배치해서 얼핏 보면 눈에 띄지 않는다는 사실. 이렇게 초간단 DIY 치즈 포스트잇 완성! 나 포스트잇 좀. 응? 자.
이렇게 책을 넘길 때 사용하는 책꽂이. 길고 납작한 것만 있으면 책꽂이처럼 보이는데요. 이렇게 숑 하고 넣으면 진짜 책꽂이 같죠? 근데 이거는 사실 과자랍니다. 저는 얘를 더 진짜처럼, 진짜 책꽂이처럼 보일 수 있도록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가 너무 기니까 얘를 좀 잘라주고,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알록달록 패브릭 스티커를 준비했어요. 대략 패브릭 스티커를 이런 식으로 잘라주었답니다. 이렇게로 보면 크기가 비슷해 보이지만 이렇게 한 곳이 좀 더 크도록 잘라주었어요. 이렇게로 붙일 예정입니다. 자, 그럼 붙여볼까요? 그리고 접어서 붙여주면 와우, 여기에 쏙 들어가요. 다른 한 개도 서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끝쪽은 남겨주는데요. 왜냐면 얘를 붙여야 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그럼 떼서 여기에다가 붙이면 여기 끝은 가위로 잘라서 오징어 다리처럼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완전 눈속임이 가능한 책꽂이는 완성! 와, 갑자기 햄이 급 땡기네. 햄 먹고 싶다. 햄을 제가 정말로 좋아해가지고 얘를 어떻게 먹을까, 얘를 정말 먹으면 재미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일명 햄자! 뚜둥! 먼저 햄을 준비해줍시다. 저는 이렇게 길고 평평한 햄을 준비했습니다. 음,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 여기 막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잘라줄 겁니다. 조심히 잘라야 돼요. 안 그러면 빠꾸가 날 수가 있으니 새지 않도록 잘라줄게요.
완전 말끔하고 깔끔하게 된 모습. 그리고 여기, 여기 한쪽만 입구를 잘라줄 겁니다. 햄을 이렇게 먹을 순 없잖아요. 그리고 요런 지퍼백도 준비를 했는데요. 요 지퍼백도 햄 크기 모양으로 잘라줍시다. 이렇게 열려있는 부분은 테이프로 막아줄 겁니다. 그럼 막아볼까요? 그리고 드디어 햄을 확 그냥 막 그냥 넣어주면 여기 남은 분량을 역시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줍시다. 그리고 이렇게 시트지 두 장을 준비했습니다. 이 시트지를 햄 크기랑 똑같이 잘라서 붙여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뒤도 붙여줄게요. 완전 감쪽 같죠? 그리고 또 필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디테일! 진짜 자를 이용해서 자를 만들어줄 겁니다. 엄청난 노고 끝에 드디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햄자! 완전 감쪽 같죠? 그 다음 디자인 펜처럼 보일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요 젤리셔스 젤리와 이렇게 긴 산적꼬치를 준비해 줄게요. 일단 이 기다란 산적꼬치에 젤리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마스킹 테이프로 살짝 감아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특이한 모양의 젤리를 꽂아주도록 합시다. 산적꼬치의 뾰족한 부분만 남기고 젤리를 다 꽂아줬습니다. 요 끝도 마찬가지로 젤리가 빠져나올 수 없도록 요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연필이나 펜처럼 보이려고 끝을 검은색으로 칠해줄 거예요.
짠! 이렇게 마치 디자인 펜 또는 디자인 연필같이 보이는 속임수 DIY 초간단 완성! 그래요, 바로 죽이에요. 그리고 이런 좀 커다란 연필꽂이를 준비해줍시다. 근데 아우, 이런 구멍이 너무 송송 나있어. 어떡하지? 이럴 땐 이렇게 에이포 용지를 잘라서 넣어줍시다. 그럼 좀 안 보이겠지? 와, 안 보인다. 완벽한 은폐. 와, 배고프다. 지금 밤이라서 진짜 배고프거든요. 와, 와, 배고프다. 아니지, 빨리 디아이와이에 집중해야 돼. 자, 빠르게 준비해줄게요. 제가 다음에 준비한 건 바로 이 소스통입니다. 이 소스통에다가 이제 죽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 상태로 이 연필꽂이에 넣어주도록 합시다. 가운데 정중앙을 잘 맞춰서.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커다란 빨대를 껴줄 겁니다. 아, 리아야, 나 이 펜 좀 빌려주라. 응, 그래?
그 다음 준비한 것은 바로 요 츄파츄스. 아, 맛있겠다. 왜 자꾸 맛있는 게 나오지? 아, 이거 먹는 거 관련해서 디아이와이구나. 아무튼 먹지 말고 여기 끝을 잘라줍시다. 그 다음 저는 이렇게 연필도 준비를 했습니다. 원래 여기 끝에 지우개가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뺀 상태예요. 요렇게. 여기다가 뭘 해줄 거냐면 바로 글루건을 넣어줍시다. 이렇게 짜서 짠! 이렇게 완전 초초초초초 간단한 츄파츄스 연필 완성! 이렇게 그냥 보면은 그냥 디자인이 있는 연필같이 보여요. 완전 개이득? 근데 만약에 나는 이렇게 드러내서 하는 게 뭔가 좀 비위생적인 것 같다 하면은 이런 지퍼백 비닐로 덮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 집중하세요. 제가 학생 때 자주 사용하는 필기구가 있었어요. 바로 요 연필 지우개였는데요. 엄청 간편해서 정말 자주 쓰곤 했어요. 근데 얘를 보니까 뭔가 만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뭔가 상상이 되지 않나요? 이 지우개 연필에 있는 이 지우개를 숑 하고 빼줍시다. 그래요. 그냥 이 지우개는 쓰도록 합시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바로 이 치즈. 흰색의 이런 얇은 치즈를 준비했습니다. 크기가 너무 큰 것 같아서 얘를 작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지퍼백 비닐을 이용해서 감싸줄 겁니다. 이렇게 비닐을 치즈 크기에 맞게 감싸줄게요. 테이프로 살짝살짝 고정하고 드디어 이 케이스에 넣어주면 이렇게 감쪽 같은 치즈 지우개 연필은 완성!
이렇게 몰래 음식과 과자를 먹는 DIY 그리고 속임수 영상 끝이 났는데요. 다음에 했으면 하는 DIY 프로젝트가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가뿐하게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고 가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 Bye!
웃기지 마.
왜?
<laughs> 웃기지.
Feel my heartbeat calling. Can you feel the love we're falling? Just take my hand and take me home tonight. Throwing caution to the wind. I'll take a chance.